네. 이를 남기면 대전. 힘들죠? 다시 한번. 아, 이번에 이길지도 모르겠는데요. 아니, 이 토끼 이름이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근데 토끼를 두 명이나 내다니. 두 명이나 내다니. 두 번이나 걸렸나 보네. 한 명 각성이고 한 명은 아니고. 각성이 한 명. 이겼다! 이길 줄 알았어. 이번엔 팀대전 맞나? 오! 이거 여기 32에서 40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럼 받아주고, 없네. 테스트. 뚜두두. 하루 3회 진격전 참가하기? 진격전? 참가하기라니. 진격전 참가하기. 이런 진격전은 못하겠고. 다른 퀘스트 하면? 약탈전. 약탈전 한번 해볼까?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오. 네. 아니, 넌 언제 왔어? 으악! 일성만 계속된다! 으악! 어쨌든 정면 돌파를 밀어내고 고쳐있다. 진격이다. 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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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격. 진격! 돌격하라! 삼성이 이기 힘들걸? 와, 벌써 이겼어. 성을 바로 부러뜨리다니.
1313? 어쨌든 통과. 하하. 자, 우편함에서 받고 또 다른 퀘스트는 하루 1회 유닛 강화하기, 하루 1회 유닛 강화. 그럼 강화를 얘한테. 과연 실패. 그래도 성공했다. 지금 보시면 이걸 50, 트로피 50개를 채웠는데 보상받기는 루비 10개라. 약간 수정 10개를 받았습니다. 55개라. 구독 버리기 아깝지만. 월드맵 1 보스전 전투 시작. 자, 이렇게 끝났고요. 안 되네. 조금 하고요. 한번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이성이나.
헛! 헛! 뭐지? 에이, 거대한 두꺼비가 근처 적을 공격합니다. 각성 스킬. 그러면은 모험 4 1일 던전을 한 번 더. 일단 삼성을 먼저 내주고 이렇게 일성들을 내준다. 왓 짜라짜하 잘 쏴주고 더 이상 안 쏴주고 또 삼성 한 명 내주고 그리고 또 한 명 더 내주면은 아, 내 아무 소리가 안 나지? 나중에 띠, 삐, 삐. 계속 나오고 있는 우리의 아군들. 그만 나오고 있는 우리의 아군들. 악, 악, 웃, 업, 옆, 옆, 옆. 오, 강화 유닛을 탭. 성장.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법, 합성? 진화. 뚜두뚜두두두. 3단계. 여기.
원정대. 원정대. 삐삐삐삐삐삐삐. 와. 진격자가 아직 다 안 나왔다. 근데 몇 명 가네. 삼성만 가고 있어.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사성들 아직 다 안 낳고 있다. 샥, 샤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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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샥, 샥. 뜬, 뜨드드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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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고요.